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은 해변가에 드론 낚시를 <laughs> 하러 왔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바늘을 많이 준비해서 왔거든요. 칠 단 바늘입니다. 칠 단 바늘. 바늘 일곱 개 달아서 지금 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 해변 앞쪽으로 제가 드론을 날려서 낚시를 할 건데요. 여기에서 큰 게 잡힌다는 제가 정보를 듣고 왔거든요. 제가 바로 준비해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케이. 와, 우와, 이거 뭐냐? 우와, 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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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 와, 오케이. 와, 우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이야.
와, 사이즈 장난 아니야. 자, 오늘도 우리 낚시 친구 제프랑 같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laughs> 우리 제프님도 드론 최근에 아유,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맨날 꽝이죠, 그쵸?
아, 그렇죠. 예, 요새 조황이 안 좋아요.
<laughs> 오늘, 오늘 몇 마리?
오늘 아, 세 마리 예상합니다.
아, 세 마리. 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laughs> 네, 지금 이제 패드를 깔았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이제 드론 제가 빼볼게요. 배터리를 끼워서, 자, 됐습니다. 배터리를 끼워서, 자, 일단은 여기다가 딱 놓고 이제 컨트롤러, 네, 빼서, 자, 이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미끼를 일곱 개 달았습니다. 이게 이제 문어, 그리고 이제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쪽에 이게 이제 파이프 도래, 파이프 도래를 달았고요. 어, sinker는 이제 오 온스 sinker, breakout sinker를 썼습니다. 다 문어 달았습니다. 다 문어 달고 지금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채비를 달아야 되는데, 네, 다 이렇게 이제 달렸죠? 네, 이렇게 이제 두고 여기다가 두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베일을 열어야 됩니다. 이거 베일 안 열면 큰일 납니다. <laughs> 지금 줄이 풀려 나가죠? 줄이 풀려 나가는데 너무 멀리는 안 보내겠습니다. 너무 멀리 보내면 회수할 때 엄청 힘들거든요. 자, 그, 거의 다 풀렸죠? 여기에서 이제 얘를 딱 누르면 떨어집니다. 떨어졌죠? 네. 그 다음에 홈 버튼을 누르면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자, 뭐 간단하죠? 그쵸? <laughs> 예, 됐습니다. <laughs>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지금 첫 번째 날리는 거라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만 날렸습니다. 이백오십 미터. 그 이제 입질이 없으면 어, 채비를 회수해서 최대한 줄이 저기 이제 사백 미터 정도 감겨 있거든요. 이게 사백 미터 다 한번 보내볼게요. 일단은 이백오십 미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리 제프님 바늘 세 개 달고 보냅니다. 오, 좋아. 제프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제프도. 오! <laughs> 뭐 느나야, 느나. <laughs> 지금 제프님이 삼백오십 미터에서 바로 입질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삼백오십 미터로 바로 보낼 겁니다. 아, 제가 좀 이게 감는 게 귀찮아 가지고 가까이 보냈더니 아, 입질이 없어요. 제가 바로 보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백 미터를 다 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바로 입질 올 거예요. 예. 자, 내려와라. 지금 스풀에 줄이 지금 한 십오 미터 정도 딱 남겨놓고 제가 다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한 삼백팔십 미터 정도 지금 제가 보낸 거예요. 보겠습니다. 아까 제프님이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 보냈을 때 바로 입질이 왔거든요. 자, 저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지금 제프님은 미끼를 이제 정어리를 썼고 저는 이제 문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laughs> 아, 이게 정어리에는 잘 무는데 지금 문어에는 입질 반응이 좀 없거든요. 근데 큰 씨알이 이게 문어에는 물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입질이 조금 약해도 끝까지 한번 문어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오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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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우와, 드랙, 드랙 풀린다, 드랙 풀린다. 우와, 아, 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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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었다. 아, 이게 길어서 챔질이 잘 안 되네. 하, 와, 드랙 엄청 풀었는데 갔어요, 갔어. 와, 이게 사이즈 진짜 어마어마했어. 드랙이 막 풀렸다니까. 기다려볼게요. 오, 이게 조금 거리가 멀리 있어서 아, 챔질이 그게 약간, 와, 드랙 풀리는 거 보셨죠? 제가 드랙을 많이 안 풀어놨거든요 지금. 근데도 와, 와, 지금 방금 엄청 큰 게 사실은 이제 입질을 했거든요. 근데 바늘이 빠져버렸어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라인이 엄청 길기 때문에 훅 세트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클 훅이라고 안으로 이렇게 파져 있는 그런 훅을 사용해야 되는데 저는 일반 그냥 친우, 친우 바늘 썼거든요. 아, 다음에는 제가 이게 서클 훅이라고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이렇게 자동빵 바늘이라 그러는데 그걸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엄청 컸는데 막 드랙이 쫙쫙 풀려나가는데 아, 아쉽습니다. 오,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오, 아, 또 갔다. 와, 와, 방금 입질이 컸거든요? 아, 요번에 입질하면 채야겠다. 네, 제프 채야 돼. 그렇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제프님은 챘습니다, 지금. 아, 저도 입질 오면 챌게요. 아, 이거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는 안 돼, 안 돼. 와, 지금 낚시들이 쭉 가져가다가 이물감이 생기니까 얘가 탁 나요, 그냥. 오이, 좋아, 좋아. 오, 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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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죠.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 저도. 왔어. 오, 좋아. 오케이. 우와. 우야, 너 크다, 야. 오, 좋아. 와, 사이즈 좋습니다. 야, 이렇게 채야 돼, 채야 돼. 우와. 우! 좋았어. 와, 근데 이거 땡기는 게 문제다. 우와. <laughs> 야, 이거 장난 아니네요, 진짜 이거. 와, 우와. 이야. 야, 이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우와. 와, 좋습니다. 되게 조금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 또. 야, 이거. 오, 좋아. 어기영차, 어기영차. 와. 분명 이거 오자는 넘습니다. 오자는 백 퍼센트 넘어. 야. <laughs> 제프님도 몇 미터 남았어. 아, 나도 아직 반도 안 갔겠어. 오, 아유, 팔아. 그래도 이게 잡히, 잡히면서 팔 아픈 게 좋습니다. 안 잡혀서 그냥 털레털레 당기는 것보다 훨씬 낫죠. 아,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역시 드론이야. 야, 이 해변에서 사백 미터 보내면 이런 애들이 잡힙니다. 와, 좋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예. 오, 저도 왔습니다. 이야, 크다. 이야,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대구리가 나왔어요, 대구리. 와.
아니, 찍어봐야 돼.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우와.
이야, 사이즈 좋다. 제가 사이즈 크다 그랬죠.
이야. 네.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야, <laughs> 기가 막힌 사이즈가 왔습니다. 이야, 따라와라. 아, 제프 얼마태?
어, 요거보다 한 십 센티미터 적어. 조금 적어.
<laughs> 제프야, 난 좀 크다. 와.
장갑 드릴게.
아니, 장갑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야. 오. <laughs> 이만합니다. 제프 한번 보여줘. 같이, 같이, 같이. Two shot, two shot.
대결, 대결, 대박, 대박, 대박.
와.
와, 어렵.
아이, 뭐야. 애기잖아, 애기.
아빠와 아빠와 아들.
진짜.
제가 잡은 게 사자 중반인데 거는 거의 지금 오십 중반 되는
와.
가만히 있어봐요.
것 같아요.
이거 뭐를, 이거 빼.
예. 야, 지금 보세요. 이렇게 문어. 야, 정말 좋습니다. 지금 와, 이거 하나는 터졌어요, 지금.
터졌어요?
예. 지금 바늘 아까 그 큰 거는 터트리고 갔네.
아, 처음에 거. 예.
터트리고 갔어.
아까 처음에 거는 터졌나 보다.
예. 와, 아까 엄청 큰 거 물었다 그랬잖아요.
예.
이게 지금 터졌습니다. 터졌어. 이 정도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이게. 와, 제가 다시 한번 빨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세 번째 제가 이제 어, 날렸거든요. 요번에도 아까랑 동일하게 어, 한 이십 미터만 남겨놓고 줄을 다 풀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뭐 스풀이 거의 비어있죠. 네, 요번에도 어떤 게 잡힐지 보겠습니다. 아까 앞쪽에 막 상어가 점프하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상어가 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처음에 잡혔던 거는 제가 이제 요번에 채비를 회수해서 보니까 줄이 터졌어요. 줄이 터져가지고, 아, 저는 바늘이 빠진 줄 알았더니 줄이 터졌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목줄을 오십 파운드 썼는데 오십 파운드 목줄이 터질 정도면 엄청 큰 겁니다, 진짜. <laughs> 기다려 볼게요. 지금 제프님은 계속 입질입니다. 오, 야야, 끊긴다, 끊긴다. 채, 채. 역시 정어리가 반응은 빠릅니다. 야, 고등어. 아, 얘가 달리니까 손맛이 안 느껴졌지.
예.
자, 구이용.
아, 진짜, 진짜.
<laughs> 아, 지금 제프님은 보니까 야광 튜브에다가 비드도 야광 비드 달고 아주 이게 뭐죠? 이게 좀 전문가적인 포스가 느껴집니다.
아, 좀 정, 정성을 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laughs> 아, 역시 정성이.
<laughs> 설마 라인만 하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네. <laughs> 와, 제프님 진짜 이거 민물, 민물 낚시꾼들이 사용하는 방울을 여기 달아서.
아유, 조금 신경 써야죠. <laughs>
와, 이거.
아니, 원래 이게 방울 저 꼭대기에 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했으면 안 보고 있어도 됩니다.
아,
아, 달아도 되는데 저는 이제 입질만 볼 거라서 이렇게 달아놓습니다.
아.
야, 아, 진짜 이거 아, 촌스러워.
부러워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촌스러운 거예요, 이거?
<laughs> 아, 이거 뭐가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아, 아까 몇 번 입질을 하더니, 예, 아유,
가만히 있는 놈들 있잖아요.
묵직한데 뭐가?
뭐야?
<laughs> 새끼 참돔.
엄청 크네.
이야, 참돔이 한 마리 왔는데, 이야,
야, 드론에서도 이런 게 크구나.
저 멀리에서 요놈이 아, 문어를 먹고 왔습니다.
예. 드론에서도 이런 게 잡혀.
자, 보내줄게요. 얼른 가라. 아, 참돔아 걸어. 우!
아, 아,
아, 제법 왔습니다. 야, 근데 방울이 안 울리잖아.
내가 방어 소리 안 흘리.
그만큼 안 큰 거지.
<laughs> 아, 방울이 울려야 되는데.
아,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어, 어, 드랙 풀리네.
예.
야, 아유, 내 거보다 더 커야 될 텐데.
저렇게 비슷한 뭐.
이거 아니, 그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
헤이. 우.
아, 아, 그죠.
어, 그래도 사자다. 어, 하이파이브 한번. 어, 좋았어. 야, 제프 역시.
야,
세팅 잘 됐죠, 여러분들.
<laughs> 네, 지금 이제 해가 엄청 많이 떠서 어, 좀 입질이 조금 없는데요.
자, 한번 하세요.
한 번 더 보내보고 마지막, 마지막 드론 한번 날려서 한번 생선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큰 고기들이요.
오오오, 입질합니다.
아이고, 어, 나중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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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에이, 참.
아, 갔어요. 와, 입질했는데. 이런. 와, 이게 마지막 캐스팅이었는데 방금 와, 입질을 받았거든요. 와, 근데 훅 세트이 안 됐어요. 이게 아무래도 멀리 있다 보니까 자동으로 이제 훅 세트이 되는 바늘을 써야지 이게 좀 조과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드론 낚시를 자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정보가 부족한데, 아, 갔습니다. 다 끝났어요. 아, 와, 오늘 이렇게 어, 해변가에 나와서 드론 낚시를 했습니다. 지금 어, 해가 뜨니까 이제 잔챙이만 나와서 오늘은 여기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야, 엄청 많이 잡은 제프님. 네.
예! <laughs>
<laughs> 아, 크기에는 제가 이겼는데 숫자 마리수는 제프를 모르겠습니다.
아, 말했어요. 아.
아, 최고 역시. <laughs> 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드론 낚시하셔서 손맛 그리고 입맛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